안녕하세요. Jae Channel 알지오입니다. 이번 시간은 뉴질랜드에서 아프거나 다쳤을 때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오늘은 뉴질랜드 응급실 시스템에 대해 국립병원과 민간 응급센터인 White Cross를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꼭 알아야 할 비용, 대기시간, 그리고 이용 팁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일. 뉴질랜드 응급실 시스템 개요. 뉴질랜드의 응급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국립병원의 응급실, 두 번째는 민간 응급센터인 White Cross입니다. 국립병원의 응급실은 공공시스템의 일부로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서 주로 이용됩니다. 반면 White Cross는 덜 긴급한 응급 상황이나 GP 진료가 어려울 때 이용할 수 있는 민간 응급센터인데요. 빠르고 편리한 진료를 제공합니다. 이 국립병원의 응급실 Public Emergency Department. 국립병원의 응급실은 뉴질랜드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. 긴급 상황에서 일일일로 구급차를 부르면 대부분 이곳으로 이동됩니다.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. 국립병원의 응급실은 triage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긴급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몇 시간에서 하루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골절이나 가벼운 출혈은 우선순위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세 번째는 White Cross 민간 응급센터. White Cross는 덜 긴급하지만 즉각적인 진료가 필요한 경우에 이상적인 선택입니다. White Cross는 GP 방문과 유사한 방식으로 운영되며 근무 시간이 유연하고 주말이나 저녁에도 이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하지만 비용이 발생합니다. 일반적으로 방문 시 팔십에서 백오십 뉴질랜드 달러 약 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를 지불해야 합니다. 특히 여행자나 임시 비자 소지자라면 White Cross가 빠르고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선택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. 그렇다면 국립병원과 White Cross, 언제 어디를 선택해야 할까요? 만약 생명이 위급하거나 중대한 사고라면 당연히 국립병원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. 하지만 열이 나거나 가벼운 부상, 약 처방 같은 문제라면 White Cross가 훨씬 빠르고 편리한 선택이 될 수 있죠. 뉴질랜드에서는 응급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는 응급실 이용 팁. 뉴질랜드 응급실을 이용할 때 기억해야 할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응급 상황인지 아닌지 먼저 판단하세요. 긴급하지 않으면 지피나 White Cross를 우선 방문하세요. 여행 중이라면 여행자 보험이 White Cross나 응급실 비용을 커버하는지 확인하세요.
구급차 비용은 약 구십팔 뉴질랜드 달러 정도로 에이씨씨나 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정보를 알고 있다면 응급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겠죠. 이렇게 뉴질랜드의 국립병원 응급실과 민간 응급센터인 White Cross를 비교해 보았습니다. 상황에 맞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더 많은 뉴질랜드 생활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. Jae Channel 철입니다. 감사합니다.